안녕하세요. 토탈공예 강사 김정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어르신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예전에는 오월이면 야외 활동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올해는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내년에는 정말로 코로나 다 이겨내서 야외 활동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직근공예를 가지고 카네이션 메모지 꽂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카네이션 메모꽂이 만들기를 시작할 건데요. 준비물은요, 어, 저희 조화 카네이션, 오늘 메모꽂이라 카네이션, 비누 카네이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꾸미기 재료, 그 다음에 메모꽂이라 메모꽂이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지난 시간에 직근공예 했었잖아요. 그래서 요거트 빈 통에다가 직근공예를 해갖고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붙이기 위해서 종이 테이프를 이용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병에다가 붙일, 지난 시간에 붙였을 때 종이 테이프나 없으면은 양면 테이프로 저희 이렇게 붙이기 작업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잘 붙도록 네, 테이프 작업을 먼저 한 여덟 개 정도 붙이시면 돼요. 나는 조금 더 잘 붙이고 싶다 그러면은 아홉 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준비하셔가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띄어서 먼저 테이프 작업을 다 뗄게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직근 조금 길었던, 어, 다용도통 기억나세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리모컨 꽂아서 잘 사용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어르신. 그래서 오늘은 얘를 이용해서 했고요. 오늘은 이제 오월이라 푸르, 푸르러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연두색으로 준비를 했어요. 생각나시죠? 자, 중심 하나 잡으시고요. 끝으로 딱 눌리신 다음에 다음에 아이고, 딱 누르셔서 그냥 둘둘 말았죠? 기억나세요? 음. 제가 이쪽으로 해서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예쁘게 천천히. 그래서 촘촘하게 하시면서 조금 밀어 올리시면서 아, 이렇게 보이세요? 그 다음에 쭉 아니면 한번 쭉 놓고 돌리시고, 그다음에 약간 플라스틱이라 좀 돌리는 게 종이로 되어 있는 재질 종이컵을 이용하셔도 돼요. 종이컵은 좀 미끄러움이 덜하고요. 지금 플라스틱 통은 좀 조금 미끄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당기시면서 음, 위에 하실 때 조금씩 이렇게 당기시면서 음. 그래서 이렇게 돌리시면서 조금 모자란 부분을 이렇게 미시면서 그래서 꼭, 꼭 채워주세요. 여기가 호, 얘 요, 요거트는 약간 홈이 있어요. 우아래가 지금 홈이 있어서 지금 간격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음. 근데 그냥 얘는 지금 모양이 나가지고 위에가 조금, 네, 쭉 위에는 한 번 더 제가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끈으로 해서 돌리는데, 음, 미시면서 한 손으로 해서 좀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저는 양손으로 해서 미시면서 차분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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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셔도 돼요. 딱. 근데 안 되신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천으로 이렇게 끈으로 천천히. 얘도 좀 많이 들어가는데 좀 팽팽히 하시면, 예, 하시면서 이렇게 미시면, 예, 꽉 찰 거예요. 끈이 꽤 들어가는 것 같아요. 털실 없으시면 종이끈 있죠? 직끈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직끈으로, 어, 진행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오늘, 어, 카네이션 꽃을, 예, 여기다 화분처럼 보이기 위해서, 예, 초록색, 연두색으로, 예, 진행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끝부분에 왔을 때 지난 시간에 다용도는 종이컵, 종이로 되어 있는 재질이라 조금 붙는 게 힘들, 편했는데 오늘은 약간 플라스틱이라 조금 붙이는 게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의 다 됐는데 끝부분부터는 이제 천천히 안 보이게끔 작업을 하시는데, 안 되실 경우에는 붙이신 다음에 접착제 있죠? 네. 끝부분은 얘가 홈이 있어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접착제를 이용해서 작업을 마저 할 거예요. 그래서 작업해서 가위로 자르시고요. 그리고 끝부분은 이렇게 까지 갔는데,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커버 완, 종, 커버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틱을 요 안에 고정시켜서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네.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저희가 먼저 꾸미기 재료로 테두리를 다 꾸며볼 거예요. 어르신들 집에 꾸미기 재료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꾸미기 재료가 있다 그러면 꾸미기 재료를 가지고 진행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꾸미기 재료를 붙이는 거가 좀 있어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쪽부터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보면은 이렇게 꾸미기 재료 테이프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하나하나 붙이는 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테이프로 작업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테이프로 작업하는 걸로 저는 진행하겠습니다. 음. 없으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있으시면 네, 이용하셔도 되고요. 다른 꾸미기 재료도 또 있을 거예요. 네, 그거 어, 어르신들이 원하시는 대로 네, 작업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아랫부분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전 이 아랫부분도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도 꾸미기 재료로 같이 붙여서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좀 모자라면 이렇게 조금 화려하게 하셔도 돼요. 근데 꾸미기 재료가 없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에서 끝내셔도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꾸미기 재료 작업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런 하트 모양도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트 모양도 한번 여기다 마저 붙여볼게요. 그래서 조금 붙여서 이렇게, 그 다음에 색깔별로 음, 파란색이 좀 진한데, 그래서 원하시는 데다가 네. 그래서 접착제 이용하셔서 예, 작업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을 한번 해볼까요? 붙여지가 않네요. 자, 이런 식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붙였어요. 조금 화려해졌죠? 그 다음에 접착제로 글루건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접착제, 순간 접착제로 하셔서 이렇게 고정을 시킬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준비하신 카네이션하고 네, 이런 조화를 넣을 건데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조화를 먼저 작업을 할게요. 글루건으로 작업하시면 좀 더 편하시고요. 네, 위치 좀 더 평평하게 네, 작업하시고, 그 다음에 어, 글루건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모양을 딱 잡아서 꽃꽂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꽃꽂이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먼저 하시기 전에 어, 나는 이게 위치를 잘 못 잡겠다 그러면 붙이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 구도를 잡으세요. 구도를 잡으시고 어, 난 어떻게 이렇게 해야지 예쁘겠다 생각하신 대로 예, 먼저 꽂아서 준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붙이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저는 보여드리는데 좀 빨리 하고 있는데 아직 굳으려면 좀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천천히 차분하게 고-, 작업하신 다음에 다 마른 다음에 계속 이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화분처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부분은 꽃은 집에 갖고 계신 꽃으로 하셔도 돼요. 꼭 카네이션으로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업하기 편하게 저는 위에 조금 자를게요. 아랫부분은. 그래갖고 있으신 걸로 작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약간 나란히 놓는 것보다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작업하시는 게 좀 더 예쁘더라고요. 꽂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작업해서, 어, 꽂아서 위치 이렇게 잡으세요. 그래서 안에 안 보이게 예, 작업하시고요. 그 다음에 음, 저는 메모꽂이가 있어서 이렇게 꽂았어요. 이렇게 꽂으셔서 메모꽂이 하셔도 되고요. 저는 명함이 있어서 명함을 한번 꽂아봤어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완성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어, 메모꽂이 같은 게 없다 그러면은 이 집게 같은 거 있죠. 집게 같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살짝 붙이세요. 붙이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힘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벌어지셔갖고 이렇게 벌려지잖아요. 네, 그래갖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떨어지는 거는 저는 아직 고정이 아직 안 돼가지고 예, 떨어지는 거고요. 어르신들은 접착하셔서 예, 작업해가지고 딱 붙이신 다음에 이용을 하셔야 돼요. 자, 접착제로 다 붙인 다음에 어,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수업 재미있으셨어요? 오늘 수업하느라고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